자, 21페이지 보면 119 종합상황실이 나옵니다. 우리 이제 보시면 119 종합상황실이 되는데, 119 종합상황실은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이 보시면 1항을 한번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법조문을 읽을 때 일단 자, 밑줄 쳐보세요. 소방청장, 본부장, 서장, 근데 밑줄. 화재 재난재해 그 밖에 위급한, 그 밖에 구조구급에 필요한 사항이 발생하였을 때 밑줄. 소방활동을 위한 정보의 수집, 분석과 판단, 전파, 쉼표, 상황관리, 쉼표, 현장 지휘 및 조정 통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신속한 소방활동을 해서 청장과 본부장과 서장은 신속한 소방활동을 위해서 세 가지가 크게 나옵니다. 첫 보시면 정보의 수집, 뭐 분석, 그리고 또 뭐 했어요? 전파, 전파인가요? 판단, 전파, 판단, 전파, 그리고 상황관리. 그리고 세 번째가 뭐예요? 우리 현장의 지휘, 현장의 지휘, 조정, 통제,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청장, 본부장, 서장은 어때요? 119 종합상황실을 설치, 운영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 보면 시험 문제에서 기본적으로 등장인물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이거예요. 자, 청장, 본부장, 서장인데 소방 기본법에는 등장인물이 딱 나오는데 많지 않아요. 딱 4명 플러스 알파입니다. 등장인물이 첫 번째 시, 도지사, 소방, 소방청장, 소방본부장, 소방서장이 됩니다. 플러스 알파로 딱 하나 나오신 분이 있어요. 소방기본법에만. 누구냐면 소방대장이에요. 소방대장은 뭐예요? 소방본부장, 소방서장 등 현장에서 무엇을 하는 자예요? 소방대를 지휘하는 자를 소방대장이라고 합니다. 요 양반은 딱 어디에만 나오냐면요, 소방기본법에만 나오는데 이 사람이 혼자 딱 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소방활동구역을 설정합니다. 적어놓으세요. 자, 이 사람이 혼자 딱 하는 것이 소방활동구역 설정자예요. 딱 이 사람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요거 딱 하나예요. 이 책에 있는데 이거 하나만 적어놓으세요. 자, 근데 지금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이제 법조문을 보다 보면 시험에서 이게 여러분들이 힘들게 하는데 한 번에 안 돼요. 근데 등장인물은 몇 명이라 그랬어요? 시도지사, 소방청장, 소방본부장, 소방서장이에요. 그래서 통상 보면 시도지사만 할 수 있는 일이 있고요. 소방청장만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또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또는 이렇게만 하는 일도 있고요. 너무 어렵죠? 근데 이것을 그냥 통째로 그냥 여러분들이 이렇게 암기하려고 하면 안 돼요. 지금은 법조문을 읽을 때 제가 밑줄 쳐놓으라 했죠. 청본서장은 119 종합상황실을 설치 운영해야 한다라고 해서 밑줄을 쳐놨어요. 이것은 이제 좀 개념을 여러분들이 좀 갖고 가셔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는 시도지사가 안 들어가고 청장, 본부장, 서장이고, 아까 소방본부장과 소방서장은 누구의 지휘와 감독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이런 문제들이 나오는 거예요. 왜? 개념상으로 그 시도의 책임자는 누구예요? 시도지사죠. 그렇기 때문에 누구의 지휘와 감독을 받는다? 시도지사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하나씩 하나씩 개념을 만들어 가면 우리가 20문제 중에 12문제를 우리 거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이것을 개념을 안 하고 어떻게 해요? 그냥 핵심 정리에 있는 거로 이렇게 하잖아요. 출제위원들은 귀신같이 알아요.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거를. 그래서 자꾸 헷갈리게 문제를 내서 결국엔 나중에 어떻게 돼요? 시험장에 갔을 때 순간적으로 멘붕이 오게 만듭니다. 왜요? 우리는 20분 동안 시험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어떻게 풀어요? 10분 만에, 그리고 6분 만에, 8분 만에 풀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여러분들이 꺼내낼 때 이런 것들이 다 충돌이 일어납니다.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니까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은 충분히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2항에 보시면 119 종합상황실 설치 운영에 필요한 사항은 이거에 관한 필요한 사항은 위임 규정이 있어요. 위임 규정. 위임 규정이 어디로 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행정안전부령에 행안령이라고 합니다. 행령, 저는 행령 또는 대령은 대통령령은 대령, 행정안전부령은 행령, 제가 이렇게 읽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법률이 있고요. 시행령이 있고 시행규칙이 있는데 위임을 줬는데 여기서 바로 일로 주는 경우가 있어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들, 그죠? 또 어떤 것들은 어때요? 중요한 것들은 바로 일로 주기도 합니다. 또는 일로 줬는데 시행령으로 줬는데 시행령으로 줬다가 아유 이거는 또 다시 어떻게 해요? 이렇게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케이? 이해가죠? 또는 자치법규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자치법규에서 보면 어떤 게 있냐면 이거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시도의 조례가 있고요. 시도 규칙이 있는데 우리 쪽에서는 시도 규칙은 나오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방 자치법규에서 얘기하는 것은 시도 조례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근데 자 보세요. 법은 어디서 제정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국회. 자, 시행령은 누가 제정한, 누구의 명령이라고 했어요? 그죠? 대통령의 명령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누구의 명령이라고 했어요? 부령이라고 그랬죠? 장관의 명령이 되는 겁니다. 사실 장관의 명령이라고 하면 우리 쪽에서는 누가 되겠어요? 행정안전부 장관이 됩니다. 사실은 그렇게 부령으로만 돼 있지 다 누가 만들겠어요? 소방청에서 다 입안이 되는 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국가라고 하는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법률은 국회에서 제정을 합니다. 자치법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서? 시도조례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제정하겠어요? 시의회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럼 시규칙, 뭐 시도규칙은 누가 제정하는 거겠어요? 시도에서의 하수인은 누가 되겠어요? 자치단체장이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이거는 우리 법을 공부하니까 상식적으로 아는 것이다. 근데 여기서 요 시도조례라고 하는 것이 이제 위임 규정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가끔 나와요. 우리 법에서도 가끔 나옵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 나옵니다. 그래서 위임 규정은 시행령으로 갈 수도 있고요. 시행규칙으로 갈 수도 있고, 얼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시험 문제 나온다는 거예요. 어디로 위임을 해줬느냐? 시행령이냐, 시행규칙이냐라고 하는 것이 나올 수 있어요. 어떤 거, 중요한 것은 어떤 얼로 위임하겠어요?
시행. 정말로 중요한 것은 위임을 안 해요. 그럼 어디에 있어요? 법이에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떤 숫자라든지 기간이라든지 무슨 숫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디에 있는 숫자가 중요한 게 있어요? 법에 있는 숫자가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은 시행령. 그 다음은 시행규칙에 보면 숫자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거 막 공부해요. 잘 안 나오는데. 그거 왜 가니? 100점 맞으려고. <laughs> 시험장에 잘 안 나와요. 거의 안 나와요. 근데도 그거예요. 왜? 이건 자기 다 암기하고 있대요. 하지만 막상 시험장에 가보면 이거하고 이거 나오면 틀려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우선순위는 어디다? 법률, 시행령이에요. 그래서 위임되어 있는 것들을 물어보는데 우리가 감이 나중에 생겨요. 감이. 시행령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종류, 어떤 분류, 어떤 대상을 물어볼 때 어때요? 시행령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시행규칙으로 가는 경우에는 아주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어떤 절차. 절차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어떤 등록 관련된 부분의 절차, 행정 절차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주로 다 어디로 위임을 시켜놔요? 시행규칙이 됩니다. 이것은 감이 생겨요. 공부를 하시면서 막 암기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암기하시려고 하실 필요는 없다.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거 있어요. 소방 업무에 관한 종합계획. 네, 죄송합니다. 소방 업무에 관한 소방기관의 설치는 어디다 위임을 해놨어요? 소방기관의 설치, 우리 두 번째 시간에 했죠? 시행령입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것을 나올 때마다 지금 여러분들이 막 그런 것들을 막 공부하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중요한 게 설상 또 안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것이 출제가 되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고 이런 내용들, 청장, 본부장, 서장은 어떻다? 119 종합상황실을 설치, 운영하여야 한다. 왜? 신속한 소방활동을 위하여, 이런 것들을 위해서. 그렇다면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설치를 해놓으면 거기에 실장이 있을 거예요. 대빵이죠? 대빵이 있어야 될 겁니다. 청장, 본부장, 서장이라고 했으니까 어디에 설치를 하겠어요? 소방청, 그리고 소방본부, 그리고 마지막은 어디겠어요? 소방서에 119 종합상황실을 설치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사건이 발생이 되면 얘는 얘한테, 얘는 얘한테 보고해야 되는 상황이 있겠죠. 근데 사실 보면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보고를 해야지. 불났습니다. 그럼 무슨 불이 났는데 조금 피해가 뭐 한 500만 원 정도 피해가. 근데 그걸 막 계속 보고를 해요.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일정 규모 이상의 화재라든지 재난이 발생이 됐을 때 보고하는 것이 기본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이 무엇이냐? 직상기관으로 보고해야 되는 대상이 딱 있는데 일단은 기본에서는 세 가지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가지 정도만. 화재에서는 사망자 몇 인? 5인 이상이 됩니다. 사상자 몇 인? 10인 이상이 됩니다. 세 번째, 재산피해. 자, 5 곱하기 10은 얼마예요? 50억 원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민. 이재민은 어떻게 된다? 1, 빵, 빵이 됩니다. 1, 빵, 빵. 100명 이상이 발생한 경우에 직상기관으로 보고해야 됩니다. 사고가 언제 발생이 될지 모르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종합상황실은 주간에만 설치해야 돼요? 야간에만 설치해야 돼요? 주야간에 다 설치를 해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르게 얘기하면 어떻게 해요? 24시간 상시 운영하여야 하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119 종합상황실을 하면 이게 이제 딱 떠올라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게 기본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21페이지 보시면, 자, 양가로 1번에 보면 설치권자 밑줄, 청장, 본부장 및 서장이 되고요. 그 목적은 기역, 니은, 디귿 박스 쳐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글뱅이 3번에 보면 119 종합상황실의 설치 운영에 필요한 사항은 밑줄 횡령에 관한 내용이 됩니다. 양가로 2번에 보면 동글뱅이 3번에 보시면 종합상황실은 몇 시간 운영체제? 24시간 운영체제가 됩니다. 실장의 업무는, 자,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무엇 무엇의 업무 또는 무엇 무엇의 포함에 관한 사항 이런 것들은요, 지금 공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실장의 업무는 이런 것들을 하면 되겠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밑줄 쳐놓으세요. 양가로 4번에 보면 직상급 종합상황실의 보고 발생 사유가 있습니다. 자, 기역번에 보시면 실장은 이러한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들과 관련된 어때요? 사항이 발생한 경우 밑줄 지체 없이 어때요? 그 직상기관으로 보고해야 합니다. 지체 없이라는 표현과 법조문을 읽다 보면 즉시와 지체 없이. 이거의 차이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법조문을 읽다 보면 여러분들이 즉시와 지체 없이라는 표현이 나올 겁니다. 혼용해서 어떤 게 좀 더 급할까요? 즉시예요. 지체 없이라는 표현은 어떠한 사항을 좀 봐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가령 그런 거예요. 즉시 나가 하면 어떻게 돼요? 바로 나가는 거죠. 자, 지체 없이 나가세요 라고 하면 근데 짐도 싸야 되죠. 너 왜 안 나가? 아, 짐 싸야죠. 제 짐. 너 신발 벗고 있는데 신발 신어야죠. 그죠? 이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즉시와 지체 없이의 차이는 그런, 즉시라는 건 바로예요. 근데 지체 없이라는 것은 어떠한 사항을 고려하겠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고해야 되는데, 니은 보고는, 자, 밑줄 쳐놓으세요. 박스를 쳐놓으셔도 좋습니다. 서면, 모사전송, 팩스에 팩스, 그리고 컴퓨터 통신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보고는 서면, 구두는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자, 넘기세요.